아, 아가씨 같다, 딱 아가씨.
이거 봐봐. 자기 이거 어때? 예쁘지?
이거는 추위에 어떤가요?
스킨랍토스도 추위에 되게 강한 편이에요.
가지수가 생각보다 되게 잘 커요. 이런 애들, 이런 큰 애들도 있고 이렇게 작은 애들도 있어요.
아.
이제
근데 이거 집에서 키우기가 괜찮아요?
빛이 잘 드는 데 두세요, 대신. 거실에.
아, 근데 레몬은 애들이 다 따먹을 것 같아요. 가만히 안 둘 것 같아요.
만지겠죠.
아니, 엄청 만질 것 같아요.
오, 따놓, 따놓.
오.
살짝, 살짝.
이거 뭐예요?
은혜야. 눈에만 봐, 눈으로만.
이거 뭐예요?
한라봉, 한라봉.
귤, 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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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은아, 그거 손으로 만지는 건 안 돼. 어. 손으로 하지 말고 보기만 해. 아, 25,000원이요?
네. 그리고 좀 이제 두꺼워지고 그다음에 좀 그럴수록 조금 더 가격대는 좀 있어요.
이런 게 2만 원?
25,000원.
25,000원? 아.
의미가 되게 좋은 의미로 선물을 많이 한다 하더라고요.
행복이요, 행복?
행운을 갖다 주고 뭐 이런 느낌의 그런 식으로 축복하는 나무래요. 그렇게 선물을 준다 하더라고요.
어렵다.
어려워. 맞아. 심어놓으면 딱 아무래도 그걸 딱 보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니까.
아, 키우기는 어때요?
키우기는 괜찮아요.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통풍 잘 되게 거실 같은 데다 키우시는 게 좋고요.
아.
물은 한 5일에 한 번 정도.
구아바는 열매 아닌가요? 오.
이제 햇빛이 좋으면 열매도 이제
편하게.